건조한 날씨를 달래줄 비 소식이 간절한 요즘인데요. 오늘 제주도에 봄비가 내리겠지만 오 밀리미터 안팎으로 비가 조금 내리면서 건조함을 해소하지 못하겠습니다. 아침부터 오후 사이에 비가 살짝 내리겠는데요. 저녁 퇴근 시간 무렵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나오실 때 작은 우산 챙기시기 바랍니다. 위성 모습 보시면 제주도 남쪽 해상으로 기압골이 지나면서 비구름대가 발달하고 있는데요. 현재 제주도 남부와 산지를 중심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가시거리도 짧은 곳이 있으니까요. 출근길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대기 확산이 원활해서 공기는 깨끗하겠습니다. 제주도의 미세먼지 농도 좋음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산지에 내려졌던 건조주의보는 해제됐는데요. 비가 조금 내려서 아직 대기는 건조합니다. 산불이나 화재 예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목요일 아침 현재 기온 보시면 북부와 동부 지역 십오 도, 남부 지역 십육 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온화한 남풍이 불면서 어제보다 사 도가량 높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대부분 지역에서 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도서 지역도 흐리겠고요. 오후까지 비가 가끔 내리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잔잔하게 일겠는데요. 오늘 제주도 전해상에 바다 안개가 짙게 끼겠고요. 특히 기압골이 지나는 제주도 남쪽 먼 해상으로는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천둥 번개가 치기도 하겠습니다. 해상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다시 맑은 날씨를 보이겠고요. 다음 주 초반에는 시원한 봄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